자, 오늘 새벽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받습니다. 오늘은 잠언 10장 3절과 4절 말씀을 함께 받도록 하겠습니다. 잠언 10장 3절과 4절 같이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의인의 영혼은 주리지 않게 하시나 악인의 소욕은 물리치시느니라. 손을 게으르게 놀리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손이 부지런한 자는 부하게 되느니라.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 새벽 설교 제목을 제가 이렇게 한번 정해봤어요. 피와 땀과 눈물 흘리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라. 사람의 몸속에 70% 이상이 수분으로 되어 있는 것은 아시죠? 그런데 우리 몸속에 있는 이 수분이 드러나는 세 가지 액체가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피고 또 하나가 땀이고 하나가 눈물이에요. 이 세 가지 액체가 흘리고 또 우리 몸에서 나오는 것을 절대 두려워하지 말라는 제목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짧지만 오늘도 각 절마다 주님이 기도 제목을 주셨는데, 자, 첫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우리 인생의 부하고 가난함은 선과 악의 여부에 따라 달려 있음을 깨닫게 하옵소서. 그렇게 우리가 기도 제목을 붙잡기를 원하는데, 자, 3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볼게요. 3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의인의 영혼은 주리지 않게 하시나, 잘 보세요. 악인의 소욕은 물리치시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죠. 여기 후반절에 있는 악인의 소욕, 소욕이 뭘까요? 소욕이 아주 심하게 탐하다, 욕심을 부리다, 그런 뜻이에요. 그리고 그 악인의 소욕을 물리치신다 그랬는데, 물리치시느니라 말의 원어의 뜻을 보니까 내 던져서 쫓아버린다, 그런 의미가 있어요. 우리가 어제 3절 그 말씀을, 오늘 3절 말씀을 묵상하다가 어제 2절에서 그런 표현을 썼죠. 불의한 재물은 아무런 유익이 없다, 무익하다. 똑같이 악인의 재물은 하나님이 오늘 물리치신다, 이 말은 악인의 재물은 오래지 않아 없어지게 될 거다, 그들의 삶을 망하게 하실 거다, 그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여기 공동번역에 보니까 여기 악인의 소욕은 물리치신다라는 표현을 이렇게 썼더라고요. 악인의 밥그릇을 깨뜨려 버리신다, 그렇게 돼 있어요. 아, 그렇구나. 그 악인의 소욕은 정말 한 그릇 밥도 못 얻어 먹을 처지로 하나님이 가만히 두지 않으신다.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인생에 어떤 사람이 성공하고 어떤 사람이 실패했나, 인생의 부요함과 궁핍함의 기준이 뭐냐면 하나님은 그 사람이 의로운 사람인가, 그 사람이 악인인가, 그걸 보고 판단하시겠다는 거예요. 흔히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를 하죠. 우리가 부자가 되고 가난하게 되는 거는 그 사람이 열심히 노력하지 않아서 그래, 성실하지 않아서 그래, 재능이 없어서 그래, 심지어는 그 사람이 재수가 없어서 그래, 이런 말까지 해요. 그러니까 이런 거 있잖아요. 능력이 없으면 부모라도 잘 만나야지. 이게 세상 사람들이 갖고 있는 논리예요. 말도 안 되죠. 아니, 그러면 부모 잘못 만나면 다 사람이 불행하게 됩니까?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 아무리 수고하고 재물을 얻을지라도 하나님은 아니라는 거예요. 자, 전도서 2장 21절을 한번 볼까요? 전도서 2장 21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어떤 사람은 그 지혜와 지식과 재주를 다하여 수고하였어도 그가 얻은 것을 수고하지 아니한 자에게 그의 몫으로 넘겨주리니 이것도 헛된 것이며 큰 악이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무리 내가 인간적인 방법으로 애를 쓴다 하더라도 우리를 부요하게 하시고 우리를 가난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 그분이세요. 그러니까 이 악한 방법으로 모은 재물, 어제도 새벽에 말씀드렸지만 그게 우리에게 유익이 안 될 뿐더러 오히려 그에게 기쁨을 가져다 줄 수 없는 헛된 거라는 거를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이 3절의 말씀이 강조하는 게 뭐냐면 이렇게 불의한 방법으로 재물을 얻으려고 하지 말고 궁극적으로는 정직과 공의를 행하라는 거예요. 의인의 삶을 살면 하나님이 그를 책임져 주시겠다는 거예요. 이거를 꼭 붙들게 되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오늘날 그런 말씀을 알고는 있지만 여전히 너무 많은 성도들이 이 세상에 대해서 하나님의 말씀의 원칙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봐야 되는데 세상의 논리를 가지고, 그러니까 더 많이 가져야 되고 더 욕심을 부리고 더 집착하게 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는 너희들이 의롭게 살면, 너희들이 정직과 공의의 삶을 살면 하나님은 책임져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그거를 믿지 못하고 내가 어떻게든 악착같이 모아서 어떻게든 내가 다른 사람을 짓밟아서라도 속여서라도 내가 모아야 돼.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히려 의롭고 정직하고 성실하게 살면 주시겠다고 하는데 우리가 그를 믿지 못하고 계속해서 불의한 방법으로 재물을 얻으려고 하면 하나님이 오늘 뭐라 그래요? 너희들의 밥그릇을 깨버리시겠다고. 그러니까 더 이상 우리가 헛된 망상에 붙잡힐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이 악인의 소욕을 절대로 가만두지 않으십니다. 밥그릇을 깨뜨려 버린다 그랬잖아요. 그지요? 그러나 반대로 비록 가난하고 연약할지라도 지금 당장 내 삶의 형편이 어렵지라도 오늘 우리가 선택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의인의 삶을 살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부족하지 않게 해주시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시편 23편에 다윗이 여호와는 나의 목자가 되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렇게 고백했죠. 왜 그렇게 고백했을까요? 하나님 그분이 부족하지 않으시거든요. 우리는 자꾸 돈이 없어서 환경이 뒷받침 안 되니까 내가 부족하지, 아니라니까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 그분이 부족함이 없기 때문에 다윗은 알았어요. 하나님이 부족함이 없으신데 내가 왜 부족해? 그렇죠? 부족함이 없으신 하나님을 소유한 사람이 난데. 그래서 시편 34편 10절에 다윗이 이렇게 고백을 해요. 시편 34편 10절에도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왜 이 기도의 자리까지 오셨나요? 지금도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성도님들이 계신데 더 주무시지. 왜 단잠을 깨워서 이렇게 기도를 지금 말씀을 듣고 기도하나요? 지금 하나님을 찾는 시간인 거잖아요. 오늘 말씀에 하나님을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게 하시겠다. 아, 그렇구나. 우리를 책임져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불의한 방법으로 악착같이 재물을 모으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의 기준은 부유하게 하시고 가난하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면 우리는 하나님 그분을 찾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 그분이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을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보호하시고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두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두 번째는 첫 번째 기도 제목하고 약간의 다른 차원으로 좀 기도 제목을 잡아봤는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누구보다 우리가 부지런하고 성실함에 본을 보이며 살게 하옵소서. 여러분 스스로를 나는 부지런한 쪽에 가깝다고 생각하세요? 게으른 쪽에 가깝다고 생각하세요? 다 사람마다 기질이 있고 성향이 있는데 기본은 하겠죠. 다들 우리가 하루를 돌아보면 내가 해야 될 일, 중요한 일들을 여러분이 잘 감당하기를 바라는데, 잠언이 말하는 주제 중에 대표적인 주제가 하나가 뭐냐면 게으름을 버리라는 거예요. 예전에 그 김남준 목사님이 게으름이라는 책을 쓰셔서 제가 그 책을 읽고 많이 도전이 됐는데, 참 이 게으른 성향은 버리기가 참 어렵더라고요. 그런데 자, 오늘 4절 말씀을 볼게요. 잠언 6장을 읽을 때도 그랬지만 이 게으름에 대한 말씀을 유난히 잠언에 많이 하는데, 4절에 보면 손을 게으르게 놀리는 자는 보세요. 어떻게 된다고요? 가난하게 되고 손이 부지런한 자는 부하게 되느니라. 앞에 3절에서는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부유함과 또 가난하게 하시는 거는 의인의 삶을 기준으로 말씀하셨는데, 이 4절에서는 부지런하고 근면한 삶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잖아요. 여기 4절에 보면 앞에도 손이 나오고 뒤에도 손이 나오죠. 근데 이게 히브리어 원어를 보면 의미가 달라요. 여기 앞에 게으르게 놀리는 손은요, 이게 손이 있으면 이게 주먹을 쥐다, 그런 손이에요. 그런데 뒤에 보면 손이 부지런한 자는 부하게 되느니라 할 때 이 손은요, 손이 펼쳐져 있는 손이에요. 한국말로는 둘 다 손인데 히브리어는 의미가 다릅니다. 그러니까 손이 주먹 쥐었다, 이거는 아무것도 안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일을 하려면 손을 펴야 돼요. 물건을 잡아야 되고 글씨를 써야 되고 손을 가지고 움직여야 되고. 그러니까 손을 오므렸다, 이거는 뭐예요? 아무것도 안 하는 거예요. 일 안 하고 그냥 놀고 먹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 가난하게 된다. 그죠? 반대로 손을 폈다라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손이 부지런한 자, 손을 계속 움직이는 자, 계속 부지런하게 성실하게 자기에게 허락하신 시간과 에너지를 쓰는 사람, 그 사람은 결국 어떻게 된다고요? 부하게 되느니라. 여러분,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진리예요. 많은 성도님들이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하나님을 마치 도깨비 방망이처럼 생각을 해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노력하지 않고 그냥 내가 일도 안 하고 기도만 하면 하나님은 나에게 다 주실 거야. 정말 하나님을 무슨 백화점 주인처럼 생각하는 사람들이 실제로 있어요. 공부는 안 하는데 내가 기도만 하면 명문대학에 들어갈 줄로 아는 사람, 기도만 하면 저절로 취직이 될 줄 아는 사람. 목회도 그렇죠. 그냥 기도만 하면 교회가 엄청나게 부흥될 것처럼 생각하는 사람. 그러나 여러분, 중요한 것은 기도가 의미가 없다라는 말이 아니에요. 기도 중요하죠. 소망을 갖는 거 중요하죠. 그러나 소망을 갖는 것과 그거를 성취하기 위해서 내가 대가 지불을 하는 것은 다른 차원이에요. 기도는 해야 되죠. 그러나 기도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오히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죠. 갈라디아서 6장 7절 말씀을 볼까요? 갈라디아서 6장 7절에 보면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잘 보세요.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심지 않으면 거둘 것이 없다라는 거예요. 내가 심은 것이 있어야 거두는 거죠. 만약에 내가 대학 입시를 위해서 내가 마음의 소원을 갖고 있어요. 그러면 뭘 심어야 되죠? 오늘 열심히 공부하는 거를 심어야 돼요. 교회도 부흥을 바란다. 그러면 기도해야죠. 그러나 열심히 우리가 전도도 하고 목양도 하고 심방도 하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여러 가지 사역들도 감당하고 어떤 전략을 짜서 부지런히 움직이고 또 재물을 갖기를 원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부지런하게 성실하게 일을 해야 돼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은 하나님 앞에 드려야 돼요. 그 위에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그것을 통해서 재물을 주신다. 오늘 말씀이 전하는 핵심이에요. 물론 내가 노력만 하면, 애를 쓰면 내가 원하는 것을 다 얻나? 그거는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거죠. 자, 전도서 9장 11절 말씀 한번 볼까요? 전도서 9장 11절에 보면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 나옵니다. 내가 다시 해 아래에서 보니 빠른 경주자들이라고 선착하는 것이 아니며 용사들이라고 전쟁에 승리하는 것이 아니며 지혜자들이라고 음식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명철자들이라고 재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지식인들이라고 은총을 입는 것도 아니니 이는 시기와 기회는 그들 모두에게 임함이니라. 이 말씀을 잘못 읽으면 에이, 뭐 열심히 해도 소용없네, 이렇게도 읽혀질 만한 본문이에요. 그러나 그런 의미가 아니죠.
내가 무조건 애쓴다고 열심을 다했다고 나는 100% 성공하나, 그게 아니라 우리의 모든 삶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 그분이세요. 열심히 공부했는데도 대학 떨어질 수 있습니다. 열심히 취직하려고 애를 썼는데 취직이 안 될 수도 있어요. 열심히 우리가 애쓰고 수고했는데 교회가 크게 부흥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이거는 전적인 하나님의 섭리고 하나님의 주권이니까 그 영역까지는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는 아니에요. 그러나 내가 내 인생을 내 마음대로 컨트롤할 수는 없지만 오늘 하루를 하나님이 내게 주신 땀과 눈물과 피를 하나님 기뻐하시는 대로 최선을 다해서 흘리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시고 찌들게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세상 앞에서 결코 손가락질 당하지 않는 삶으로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오늘 하루를 성실하게 최선을 다해 살아가면 돼요. 그러니까 뭐가 죄예요? 아무것도 안 하고 빈둥빈둥하는 거. 그러니까 최악의 상태는요, 아무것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변화를 거부하는 거. 그 사람은 하나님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람의 몸속에 있는 이 세 가지 액체, 피가 있고 눈물이 있고 땀이 있는데 성경에 보면 씨를 뿌리는데 그냥 씨를 뿌리는 게 아니라 눈물로 씨를 뿌린다. 여러분, 눈물을 심는 거는 아니죠. 그러나 눈물로 씨를 뿌린다는 의미가 뭐예요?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한다는 거예요. 피땀 흘려 노력한다 그러죠. 그게 무슨 말이에요? 내가 할 수 있는 정말 모든 최선을, 대가 지불을 다 한다는 거잖아요. 이거는 우리의 몫이에요. 우리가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고 오늘 피와 땀과 눈물 흘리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면 신실하신 하나님이 왜 모르시겠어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신 하나님이 무엇인들 우리에게 아끼겠습니까? 그죠? 하나님이 우리의 필요를 모르시겠어요? 우리의 원함을 모르시겠어요? 그러나 아무것도 안 하고 감나무 밑에서 입 벌리고 누워있는 그러한 자세로는 하나님의 복이 임하지 않아요. 오늘 내가 수고해야 될 것, 내가 애를 써야 될 것, 내가 오늘 뿌려야 될 눈물이, 내가 오늘도 피땀 흘려 애를 써야 되는 어떤 것이 있다고요. 그것을 감당하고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 구하면 하나님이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셔서 우리를 채우세요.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주십니다. 저는 믿어요. 오늘 이 복을 온전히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했다고 마땅히 하나님 주세요, 이런 태도는 하나님의 기쁨이 아니지만, 하나님, 오늘도 눈물을 심습니다. 오늘도 내 땀과 내 피를 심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오늘 나의 최선을 드립니다. 그죠? 그러면 하나님이 2달란트 받은 자에게는 4달란트를, 5달란트 받은 자에게는 5달란트를 또 주시잖아요. 그거예요. 아, 그렇구나. 심는 대로 거두게 하시는 분이시구나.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오늘도 열심히 이 하루를 달려가는 이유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주권적으로 다스리실 뿐만 아니라 채우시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이 나를 먹이시고 나에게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저와 여러분이 오늘 경험하게 되기를, 충만히 누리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두 가지 기도 제목 이미 나누었죠. 하나님께 모든 결과는 맡기고 달려가는 겁니다. 첫 번째는 인생의 부함과 가난함은 열심과 노력에 달려있는 게 아니라 내가 얼마나 의롭게 사느냐, 그죠? 의인의 삶을 사느냐, 거기에 달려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게 하옵소서. 두 번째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우리가 오히려 더 부지런하고 성실함의 삶의 본을 보이게 하옵소서. 주님이 심는 대로 오늘 거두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두 가지 기도 제목 우리가 붙잡고 이 시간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부르신 후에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